신랑 수업의 마지막 회는 그동안 사랑받아 온 대표 커플 동완과 윤나가 결혼식을 준비하다 돌연 취소를 선언하며 시청자들에게 커다란 충격을 안긴 회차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 에피소드는 단순히 예능적인 반전이나 드라마틱한 연출을 넘어서 사랑과 결혼이라는 주제를 깊이 성찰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동완과 윤나는 프로그램 초반부터 단연 돋보이는 커플이었습니다. 서로 다른 환경에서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관계를 발전시키며 시청자들의 응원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마치 동화 속 한 장면 같았습니다. 윤나가 부드럽고 배려심 깊은 성격으로 동완의 강한 성향을 감싸 안는 모습과 동완이 윤나를 향한 절대적인 신뢰와 사랑을 보여주는 모습은 팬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들의 결혼식 준비는 프로그램의 주요 이야기였으며 결혼 준비 과정을 통해 두 사람의 감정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드레스와 정장 맞춤, 장소 선정, 이벤트 기획 등 세세한 부분까지 함께 고민하며 결정을 내리는 과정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취향과 성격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동완은 디테일에 집착하며 완벽한 결혼식을 만들기 위해 열정을 쏟았고 윤나는 그의 노력에 감동하며 더 큰 사랑을 느꼈습니다. 특히 결혼식을 앞둔 동완의 진심 어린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내가 원하는 건 완벽한 결혼식이 아니라 윤나가 가장 행복해할 결혼식을 만들어주는 것이라는 그의 고백은 결혼식이 단순히 이벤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는 사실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윤나는 그런 동완의 마음을 받아들이며 그와 함께 평생을 함께할 미래를 꿈꿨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결혼 준비는 점차 예상치 못한 현실적인 문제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준비 과정에서 드러난 생활 방식의 차이, 결혼이라는 제도가 두 사람에게 요구하는 책임과 의무는 그들에게 큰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윤나는 동완에게 결혼 준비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힘든 일이야. 하지만 내가 곁에 있어서 힘을 낼 수 있어 라고 말하며 자신의 불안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반면 동완은 자신의 완벽주의적 성향이 윤나에게 부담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내가 너무 앞서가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어. 우리 관계가 결혼 준비 때문에 힘들어지는 건 원하지 않아 라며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 준비 과정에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면서도 결혼이라는 제도가 가진 무게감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긴 대화를 통해 결혼식을 미루기로 결단했습니다. 동완은 둘이 감정은 변하지 않았어.
하지만 지금 당장은 우리가 더 준비가 필요하다는 걸 인정해야 할 것 같아라며 결혼식 취소에 대한 진심 어린 속내를 밝혔습니다. 윤나 역시 완벽한 결혼식보다 중요한 건 우리 둘의 마음이야. 지금은 더 깊은 대화와 이해가 필요할 때인 것 같아라고 동의하며 결혼식을 미루는 것이 서로를 위한 최선의 선택임을 받아들였습니다. 결혼식 취소 소식은 방송을 통해 공개되었고 스튜디오는 순간 얼어붙은 듯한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엠씨들은 물론 두 사람의 결혼식을 응원하던 팬들과 시청자들도 예상치 못한 소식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두 사람의 결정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목소리가 점차 높아졌습니다. 결혼식을 미루는 것이 결혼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더 성숙한 결정을 위한 선택이라는 의견이 주를 이루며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두 사람을 응원하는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동완과 윤나는 이 결정을 통해 단순히 연인 관계를 넘어서 서로를 진정으로 존중하고 이해하는 동반자로 성장했습니다. 결혼이라는 사회적 제도가 가지는 현실적인 측면을 깊이 고민하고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결혼을 강행하는 것보다 관계의 본질에 집중하기로 한 그들의 선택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윤나는 이번 경험을 통해 사랑과 결혼은 단순히 감정적인 연결이 아니라 서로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책임을 나누는 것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이 과정이 우리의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라고 말하며 긍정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동완 역시 결혼식은 단순한 형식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윤나와 내가 서로를 믿고 지지하는 관계를 유지하는 거예요 라며 관계의 본질에 대한 확신을 전했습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단순히 로맨스 예능의 결말을 넘어 사랑과 결혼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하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여운을 남겼습니다. 동완과 윤나의 선택은 사랑의 진정성과 관계의 성숙함을 보여주는 본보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앞으로 두 사람은 더 많은 대화를 통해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나누고 관계를 더욱 성장시켜 나갈 것입니다. 결혼식이 미뤄졌을 뿐 두 사람의 사랑은 여전히 굳건하며 이들은 새로운 장을 향해 나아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시청자들은 그들의 용기 있는 결정을 응원하며 앞으로 두 사람이 어떤 선택과 여정을 이어갈지에 대한 기대를 안고 그들의 이야기를 지켜볼 것입니다.